서울의 아파트 열한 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아파트가 열한 채 있다고요?
네, 월세는 한 달에 팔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부동산 투자하기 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영어 강사를 했어요.
그때 당시 월급은 어느 정도였어요?
음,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어, 진짜 엄청 적었네요? 그럼 부동산 투자를 하고 난 이후에는 어느 정도?
이십 배?
이십 배요?
아니면 사십 배? 저희 식구들 제가 다 집 사준 것 같아요. 별명이 부동산 효녀입니다.
그 방법을 알려주신다고요? 현장에 안 가고도 컴퓨터로도 찾을 수 있나요?
네, 바로, 바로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진짜 간단합니다. 혹시 형님 이론이라고 아시나요?
형님 이론이 뭐예요?
이 파란색 밴드가 되게 중요해요. 파란색 밴드가 이제 상승하면요, 백 퍼센트 오릅니다. 이거 봐요.
상승 곡선이 어마어마한데요?
네, 네. 이게 남편한테 벤츠 두 번 사줬어요.
타는 차가 달라졌는데요? 혹시 이 차도 부동산 투자로 성공해가지고 그걸로 사신 건가요?
당연하죠. 그 돈으로 사는 거죠. 무슨 돈으로 사겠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 수강생 집 사준 사례도 직접 보여주신다고 했잖아요.
<laughs> 이분도 진짜 비싸다고 하고 다 포기했는데, 야, 괜찮아. 질러.
<laughs> 여기를 얼마 투자해서 사신 거예요?
구천만 원? 이 년 정도 지났는데 이, 삼억이 올랐나? 아니, 얘 모습이 이렇게 변한다라는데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육이칠 대책이 시행되는데 다음에 또 이런 대책이 나올 수도 있나요?
네. 또 나오죠. 대책은 계속 나와요.
그거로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음 규제는요, 이에요.
뭐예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논현역엔 무슨 일이세요?
저희 사무실에 가요.
무슨 사무실이요?
아임해피 공인중개사 사무소요. 제가 십육 년 차 부동산 투자자에서 공인중개사가 됐거든요. 아임해피 공인중개사 사무소.
벌써 다 왔어요?
네, 논현역 팔 번 출구 팔 초 컷.
<laughs> 여기 팔 초 컷이요. <laughs> 진짜.
<laughs> 네.
아니 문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벌써 멘트가 아파트 고민 언니가 끝내줄게.
네. 언니가 끝내줄게. 들어오세요.
<laughs> 저 고민 해결하러 들어가도 될까요?
<laughs> 네. 네네네. 언니가 해결해 줄게요. 아니, 피디님, 부동산 올 때 배낭 메고 오는 게 어디 있어요?
네. 배낭 메고 오면 안 되나요?
공부하러 왔어요? 부동산 올 때는 절대 배낭 메고 가시면 안 됩니다.
어, 진짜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하고 가야 돼요?
네. 이마트 가방. 그냥 동네 구경 왔다는 식으로 생각하면서 오시면 되고요. 이렇게 각 잡고 배낭 메고 오면 부동산 소장님이 아, 저 사람은 집 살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해서 브리핑도 안 나와요.
네. 바로 눈치채나요?
네, 다음부터 배낭 메고 오지 마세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이마트 가방 가지고 갈게요.
네.
대표님이 공인중개사신 건 알겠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십육 년 차 부동산 투자자이자 공인중개사로 활동하고 있는 아임해피 정지영입니다.
대표님은 그럼 부동산 자산은 어떻게 되세요?
좀 있는데요.
네.
정확하게 얘기하면 서울의 아파트 열한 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아파트가 열한 채 있다고요?
네.
때마침 지도가 있는 뒤에 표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어,
마포에 두 채, 아니다, 세 채 있고요. 그리고 영등포 문래동에 있고요. 신정 뉴타운 쪽에 하나 있고, 아, 강서구에도 있네요. 강남에도 있고요. 동대문구에도 있고, 동명구, 노원구, 도봉구, 어, 성북구 이렇게 있네요.
서울 전역에 다 있는데요? 혹시 월세나 전세 세팅도 해놓으셨어요?
월세는 한 달에 한 팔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전세 세팅으로 되어 있는 거는 월세 전환을 하려고 하거든요. 대출 없이. 그래서 아마 순수익만 해도 나중에 한 채당 뭐 요즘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니까 삼천만 원? 지금까지 합치면 한 월세 오천만 원이 제 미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와, 월세 오천만 원이요?
영, 네, 연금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꾸 근데 남편이 연금을 들어가지고 <laughs> 국민연금에 월세에 막 이게 진짜 나중에 노후가 더 완벽해진 것 같아요, 저는.
그럼 저도 대표님처럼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좀 오늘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오를 만한 지역 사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걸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제가 그거 알려드릴게요. 최근에 일 년 동안 가장 많이 오르는 지역이 어딘 줄 아세요?
당연히 서울 어딘가 강남 아닌가요?
아닙니다. 서울이 아니에요. 땡!
서울이 아니라고요?
네. 인데요. 거기 제가 이번에 입주를 했거든요. 저희 집 한번 가보면 이게 왜 오를 만한 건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이 아닌 지역도 오른다라는 거죠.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집 너무 비싸다고 나라에서 이거 비싸니까 사지 마 그랬던 아파트인데 저는 샀어요.
거기 오늘 보여주신다고요?
네, 저희 집 한번 가볼까요?
너무 좋아요.
저희 집도 가는데 이번에 저희 수강생이 집을 입주를 해요. 그래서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도 한번 가볼게요. 이분이 어떻게 갈아타게 했는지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요새 육일칠 대책으로 많이들 고민하고 계시죠? 그런데 육이칠 대책을 해결할 수 있는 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는 게 대출하고 세금이잖아요.
네.
그런 것이 없는 상품이고 나중에 오를 만한 상품이면 여러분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하죠.
네, 그것도 알려줄게요.
오늘 그걸 다 알려주신다고요?
네네.
이 영상만 보면은 내 집 마련도 해결할 수 있고 대출 규제나 육이칠 대책에 대한 해결 방안도 알 수 있겠네요.
네, 그것도 있고요. 제가 선물 준비했거든요. 그 선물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아낌없이 다 주시네요, 대표님. 대표님은 부동산 투자하기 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저는 영어 강사를 했어요.
그때 당시 월급은 어느 정도였어요?
음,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어, 진짜 엄청 적었네요?
네, 제가 일을 하지 않으면 돈이 안 들어오는 구조죠.
아예요.
네, 아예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아프면 아예 영.
그럼 부동산 투자를 하고 난 이후에는 어느 정도로 바뀌었어요?
이십 배?
이십 배요?
네, 아니면 사십 배? 뭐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와, 진짜 인생이 완전 백팔십 도 바뀌어버렸네요.
어. 네, 완전 바뀌어졌죠. 근데 그게 저에겐 영어 교사를 할 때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돈을 못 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네.
그래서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는 게 뭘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이 부동산을 선택하게 된 거예요.
부동산 선택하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시겠네요.
네, 저는 덕업일치예요. 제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는 일을 하니까. 그리고 부동산이 저에겐 정말 딱 맞는 직업이에요. 내가 선택했던 게 나중에 진짜 잘 맞아 떨어졌다는 쾌감을 느끼거든요. 어, 나 이거 오를 것 같아.
딱 했는데 진짜 오르면 정말 기분이 좋아요. 저는 부동산 아파트에 대한 종목은 다 한 것 같아요. 재건축, 재개발, 청약, 갭투자, 경매 다 해봤는데요. 그 시기마다 가장 오를 만한 종목은 있더라고요. 지금 가장 오를 만한 종목이 뭔지 아세요?
뭐예요?
얼죽신이잖아요.
얼어 죽어도 신축이요?
네, 그런데 저는 이게, 이게 더 올랐어요. 예신이라고 합니다.
예신이 뭐예요?
네, 예비신랑.
예비신이라, <laughs> 그치, 예신이라 하죠.
<laughs> 아, 그거 아니고요. 예비 신축이죠. 그러니까 신축이 될 만한 거예요. 재건축 재개발인데 이따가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그거는 내가 봤을 때 육일칠 대책하고 전혀 상관도 없고 지금 해야 돼.
거기 실제로 가서 보여주신다는 거죠?
네네, 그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가 대표님 살고 계신 곳이에요?
네, 여기가 제가 살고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몇 년 만에 얼마가 올랐다고요?
오 년 만에 한 십오억?
오 년 만에 십오억?
네, 네.
<gasps> 엄청난데요?
<laughs> 이거 정부에서 이렇게 비싸게 분양가 하면 안 된다고 비싼 아파트라고 낙인 찍힌 아파트였어요. 그래서 아무도 가져가질 않았죠. 그래서 제가 가져갔어요. <laughs>
<laughs> 아무도 안 가져갈 때 대표님 어떤 용기가 생겨가지고 여기 가져가게 되신 거예요?
그게 바로 지식 용기예요.
지식 용기요?
네.
그게 뭐예요?
지식이 있으니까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당연히 이거는 지금 비싼 아파트라고 하지만 오르는 아파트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지식 용기로 이 아파트를 계약을 했습니다.
어떤 기준을 보신 거예요?
역대신 초상뷰.
그게 뭐예요?
<laughs> 역세권, 대단지, 신축, 초등학교, 상권, 뷰 이런 것들이 있으면 집값이 오르는 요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섯 개 다 있는 데는 사실 강남이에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다섯 개 정도 있어도 괜찮은 아파트 아닌가요?
어, 그럼요.
네, 그래서 이 다섯 개 정도에 해당이 되니까 당연히 이 아파트는 오를 거라고 생각했죠. 그때는 비싸고 지금은 싼 아파트가 된 거죠.
와, 대표님 집 안에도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집안에 보여드릴게요.
안에서는 뭘 알려주실 거예요?
저희 가문을 일으키는 방법?
가문을 일으키는 방법이요?
저희 식구들 제가 다 집 사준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집 걱정 없이 살고 계세요.
그 방법을 알려주신다고요?
네, 알려줄게요.
와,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laughs>
네, 빨리 들어오세요.
실례하겠습니다. 대표님이 가족들 집 다 사주셨다고 했잖아요.
네, 다 사줬죠.
집안을 살리셨다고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좀 알려주실래요?
네, 한번 여기 들어와 보세요. 저희 가족이에요. 친정 부모님은 두 채 정도 사줬죠.
일단 부모님 집 사드렸고요.
어. 네, 두 채고, 그리고 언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열 채 정도 사줬습니다.
열 채요?
네, 그리고 매도하고 지금 한 두 채 정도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조카는 청약에 당첨을 시켰죠. 이 여자 조카 같은 경우는 또 전셋집도 알아봐주고 있고, 전세 사기 안 당하려고.
네.
어, 그렇게 해서 온 집안의 부동산의 대소사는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진짜 집안을 살린 여자네요.
네, 네, 맞습니다.
가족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특히 엄마가 좋아하죠. 엄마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집 없이 지낸 시절이 많았었는데요. 집을 이제 두 채를 사줬는데 한 채로 팔아서 노후 자금으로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빠 같은 경우는 택시기사를 오랫동안 하다가 정년퇴임했는데 일을 하지 않아도 또 수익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노후자금까지 해결해 준 거죠. 집으로 노후를 준비하라.
와, 집으로 노후 자금까지 마련해 주시고 진짜 진정한 효녀시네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제 별명이 부동산 효녀입니다.
<laughs> 부동산 효녀예요?
근데 다른 건 효녀는 아닌데요.
<laughs> 부동산, 부동산 효녀가 최고죠.
부동산만 효녀입니다. <laughs> 네네네.
듣다 보니까 그 노하우가 너무 궁금한데 돈 되는 아파트, 돈 되는 집 어떻게 찾아요?
어, 제가 바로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오세요.
현장에 안 가고도 컴퓨터로도 찾을 수 있나요?
네, 바로, 바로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진짜 간단합니다. 혹시 형님 이론이라고 아시나요?
형님 이론이 뭐예요?
그 지역의 대장 아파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장 아파트의 분위기를 파악하며 그 동생들의 분위기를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그거 어떻게 찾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과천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인데요. 그냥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서 실거래가 이거 뚫으면 이 파란색 밴드가 되게 중요해요.
아, 이 파란색 밴드요?
네, 파란색 밴드가 이제 상승하면요, 이 형님이 오르잖아요.
네.
그러면 동생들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냥, 그냥 아무거나 눌러요. 백 퍼센트 오릅니다. 이거 봐요.
<gasps>
그리고 뭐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야 아마.
상승 곡선이 어마어마한데요?
네, 네. 이게 이제 보면은 엄청나죠. 여기 형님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요.
우와.
시차를 둡니다. 그냥 같이 이렇게 하지만 이제 형님이 오르면 그렇게 되는 거죠. 형님이 안 오른다라고 하면 동생을 사기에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정리해보면 대장 단지가 오르면 그 주변 단지도 같이 오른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대장 아파트 리스트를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경기도는 스물네 개, 서울은 마흔여섯 개 정도 대장 아파트 리스트 제가 드릴게요.
이거 주신다고요?
아, 이거 수강생들에게만 주는 건데, 아, 제 실수했네요.
네. <laughs> 낙장 불입이잖아요.
아, 네. 피디님한테 낚였어요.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이거 제가 댓글 달아주시면 형님 리스트 제가 드릴게요.
그럼 이 기준으로 가족들 집 사주신 거예요?
그렇죠. 제가 살 때는 사실은 그냥 감수를 하겠는데 집안 식구를 사줄 때는 정말 손 떨려요. 만약에 수익이 안 나면 내가 물어주겠다는 마음으로 하니까 더 집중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집요하게 파았거든요. 근데 그게 마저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 이게 되게 중요한 이론이라는 거를 제가 저희 집 식구를 사주면서 알았습니다.
와, 진짜 이런 소중한 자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수강생 집 사준 사례도 직접 보여주신다고 했잖아요.
이분도 진짜 갈아타기고 규제란 규제는 다 받았는데 그 집도 비싸다고 했었어요. 비싸다고 하고 다 포기했는데 야, 괜찮아, 질러.
<laughs>
아, 제가 좀 이게 친해지고 그러면은 제가 이제 딱 말하면 애들이 알아들어요. 역대신 초상부야 해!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입주를 하고 지금 한 이 년 지났거든요.
네.
벌써 이억이 올랐어요.
아니 왜 다 이억 삼억씩 오르는지 진짜 신기해서 안 가볼 수가 없겠는데 빨리 가볼까요?
모르겠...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역대신 초상묘도 그 자리에서 바로 설명해 드리고요. 그리고 요즘 육일칠 대책 때문에 만약에 주춤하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면 육일칠 대책을 이기는 그런 것을 알려드릴게요.
현장에서요?
네, 네.
빨리 가요.
네, 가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지금은 타는 차가 달라졌는데요?
아, 예, 이거 남편한테 사준 차거든요.
오, 이거 벤츠 S클래스 아니에요?
네, 남편한테 벤츠 두 번 사줬어요.
아니, 방금 전에 온 가족한테 집 다 사주고 남편한테 벤츠를 두 번 사줬다고요?
남편이 조금 원해서.
혹시 이 차도 부동산 투자로 성공해가지고 그걸로 사신 건가요?
당연하죠. 부동산 투자로 성공해서 그 돈으로 사는 거죠. 무슨 돈으로 사겠어요. <laughs> 아우, 새집 냄새.
여기가 수강생분이 투자하신 그 집이에요?
네, 수강생이 이제 곧 있으면 입주해요. 네, 실거주용으로.
실거주용으로 사신 거예요?
네.
완전 따끈따끈한 신축이네요.
네, 이게 신축 아파트의 특징이죠, 이런 거.
이게 뭐예요, 다?
어, 입주할 때 필요한 것들을 이제 선점하는 거잖아요. 무타공, 벽걸이 티비, 뭐 음식물 분쇄 처리기, 커튼, 인테리어 구경하는 집 다 있네요. 새집 냄새 나지 않아요, 벌써부터?
완전이요.
이런 냄새가 가장 향기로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듣기 좋은 소리는 뭐냐면 탕탕탕탕 공사장 소리.
그게 왜 듣기 좋아요?
주변이 공사하는 게 많으면 새 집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와.
한번 이쪽 들어가 볼게요. 네. 아, 집 좋다.
여기를 얼마 투자해서 사신 거예요?
구천만 원?
구천만 원.
네, 지금 한 이 년 정도 지났는데 이, 삼억이 올랐나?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야, 동호수도 잘 받았구나.
우와.
야, 삼십 층인데 너무 뻥뷰네요, 뻥뷰. 와, 좋다.
뷰가 끝내주는데요?
네.
그럼 대표님 어떤 도움을 주신 거예요?
이때도 규제 나오고 안 좋았어요. 이 아파트 비싸다고 아무도 청약을 안 받았거든요. 그래서 무순위로 이제 나왔을 때 제가 이거 꼭 하라고 조언을 해드렸죠. 비싸다고 싸다고 잘 모르시죠? 제가 안 비싸다고 하면 안 비싼 거예요. <laughs>
그럼 지금 여기 말고 또 다른 미래가치 있는 지역 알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알려주세요.
알려드릴까요? 거긴 바로 동동이에요.
동동이 뭐예요?
네, 동작구 동대문구입니다. 그게 생각해보면 우리 마용성이란 단어 알죠?
마포, 용산, 성동구.
그렇죠. 그건 아는데 그때도 옛날에 거기가 그렇게 비싼 동네가 아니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그 동네가 비싼 동네가 됐던 이유는 대단지로 해서 많은 것들이 신축으로 변한 동네거든요. 그래서 향후 미래 가치가 있는 데는 동작구랑 동대문구입니다.
처음 들었어요.
네, 동작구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조만간 노량진 뉴타운이 이제 들어오고, 원래 흑석 뉴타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동대문구 같은 경우에는 답십리 뉴타운도 있지만 이문 휘경 뉴타운도 생기니까 동동지역 꼭 기억하세요.
아, 진짜 이거는 너무 좋은 정보인데요?
여기에 살 생각하니까 좋겠다. 사실 이 집 하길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왜냐면 규제를 너무 받아가지고 청약에 당첨되면 집을 팔아야 되는 거부터 해서 매도할 때 진짜 많이 도와줬어요. 너무 답답해서 제가 그냥 전화를 걸었어요. 야, 네가 그거 신경 쓰지 말라고 뭐 이러면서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했죠. 안 되면 A 방법, 이것도 안 되면 B 방법까지 다 해놓고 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여기 입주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진짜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시는데요?
아니, 안 해결해 줄 수가 없어. 눈앞에 보이는데 어떻게 아, 내가 아니까 해결해 주는 거예요. 어, 이게 뭐냐. 콘크리트 냄새 너무 많이 난다.
향기로운, 향기롭지 않으세요?
어, 향기롭죠? 콘크리트 냄새. 이게 돈 버는 냄새예요. 야, 여기 세 명 받았어요.
세 명이요? 대표님 여기에 집 세 명 사줬다는 거예요?
아, 좋겠다. 네, 세 명이나 당첨이 됐죠. 그때도 진짜 열나 쫄았다. 제발 하라고 아예 얘기를 했죠. 사실은 한 명은 포기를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세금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아주 땅을 치고 후회를 하고 있죠.
아, 오늘 촬영하면서 느껴진 건데 집은 놓쳐도 대표님은 놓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저도 놓친 경험이 많아요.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나한테는 이런 기회가 안 올까 했는데요. 십육 년 동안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정말 기회가 많더라고요. 규제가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을 막는다고 하지만 저는 규제가 호재라고 생각해요. 내가 할 수 없는 거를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면 돼요. 그런데 사실 초보자분들이 그걸 선택하기 어려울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판단할게요. 이런 재건축 단지가 이렇게 신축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
와, 그럼 이런 곳에서 돈을 벌 수가 있겠네요, 대표님?
네, 당연하죠. 예비 신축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있는 단지이거든요. 그냥 미래를 알 수 있는데, 아니 얘 모습이 이렇게 변한다라는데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표님 지금 육이칠 대책이 시행되는데 다음에 또 이런 대책이 나올 수도 있나요?
네. 또 나오죠. 대책은 계속 나와요.
그거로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음 규제는요, 땡땡이에요.
땡땡이 뭐예요?
세금이요. 그러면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아파트를 사는 게 좋죠. 이런 아파트가 세금을 절약하게 해줘요.
이런 아파트는 왜 세금이 절약이 되는 거예요?
종합부동산세라든지 재산세가 되게 싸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신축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가격이 싸단 말이에요. 그러면 취득세도 절약이 되고 재산세도 절약이 되고 종부세도 절약이 되니까 다음 규제에서는 호재를 받을 아파트죠. 이런 게 바로 풍선효과예요. 네.
그럼 풍선 효과가 될 지역 어딘지 알 수 있어요?
당연히 알 수 있죠. 풍선효과 지역도 알려드리고요. 상승 예상되는 단지 아파트 리스트도 알려드릴게요.
와, 짱이네요 진짜.
네.
풍선 효과 누릴 지역은 좋지만 마지막에 터질 지역은 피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그거는 여기서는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지역에 살고 계신 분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예측하는 데는 어, 주변이 허허벌판이거나 끝지역이라고 하거든요. 아무도 없는 데 있잖아요. 거기까지 오른다면 진짜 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지금은 부동산 투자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당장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규제 때문에 대출에 대해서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기회를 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기회를 자꾸 놓쳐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기도 해요. 얘들아, 삼월 말까지 살아! 얘들아, 이번 금요일을 넘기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도 답답해가지고 그냥 자꾸 놓치거든요. 근데 그런 놓침을 또 즐겨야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놓치다 보면은 정말 나에게 꼭 맞는 집이 찾아오게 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시나요? 무슨 타입 받으셨어요?
저 생각 없다가 멍 때리고 있다가 가서 그냥 하나 얻어.
너무 잘하셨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축 아파트의 인싸예요. 모델하우스에서 저 만나고 꼭 손잡아야 돼요.
아, 진짜요?
그래야지 당첨돼요.
손 한번 잡아도 되나요?
당첨의 기운을 봐봐.
<laughs>
정말 많이 만나요. 저런 분 있잖아요.
네.
선생님 책 보고 당첨됐어요. 선생님 때문에 집 마련했어요. 그리고 십 년 만에 찾아오시는 분도 있어요.
십 년 만에요?
제가 재미난 얘기를 해드릴까요?
네.
최근에 제 세입자가 십 년 만에 저를 찾아온 거예요. 제가 딱 전화를 했는데 여기 세입자가 뜨는 거예요.
네.
그래서 놀랬죠.
네.
이게 십 년 만에 올 전화면 뭐지? 라고 생각했는데 저한테 집주인님이라고 안 하고 선생님 딱 그러면서 저 집 사고 싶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래서
세입자가 선생님이라고 <laughs> 부른다는 게.
저를 알고 있었던 거죠. 십 년 동안 저를 봐왔대요. 그리고 내가 정말 좋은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선생님을 찾아가야겠다고 생각한 거래요.
네.
그래서 저를 찾아온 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정말 좋은 집을 사줬거든요.
네. 좋은 집이라고 하면 어떤 집인데요?
오를 만한 집이죠.
얼마나 올라왔는데요?
지금 사자마자 삼억 정도 올랐거든요.
사자마자 삼억이요?
네. 그리고 그것도 예신이었어요. 예비 신축이요.
전 세입자한테 집을 사준다고요?
아니, 어떻게 나를 보고 있었다라는 게, 그리고 내 강의를 몰래 듣고 있었대요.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황당해가지고.
저는 세입자가 집주인 강의 듣는다는 소리는 처음 들어봤는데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내 집 마련 정말 잘하고 싶을 때 연락하고 싶었다고 꾹꾹 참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을 했고, 어, 그래, 너는 됐다. 너는 잘 컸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 갈아타기를 성공적으로 했습니다.
근데 갈아타기 하자마자 삼억이 올랐다고요?
제가 콕 찍어줬죠.
아, 진짜 최고시다. 이런 사례는 진짜 처음 들어봐요. 대표님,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내 집 마련하고 싶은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포기하지 말아라. 내 집 마련을 하다 보면 정말 어려운 순간이 있거든요. 근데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딱 맞는 집이 오기까지 조금 천천히 올 뿐입니다. 그리고 사실 짧은 기간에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제가 구월 일일 날 무료 강의를 하거든요. 그때 더 많이 알려드릴게요. 그날 꼭 오세요.
오늘 알려준 내용도 엄청난데 아직도 나 알려줄 게 더 남았어요?
어, 더 알려주고 싶어요. 저희가 진짜 내 집 마련을 꿈꿨던 이십 년 전에 저 같은 선생님을 만난다면 좀 더 빨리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무료 강의에서 어떤 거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실 거예요?
육일칠 대책 이후에 변화되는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내 집 마련에 대한 오해, 그리고 진실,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사실 이게 무료 강의라고 하지만 저는 유료 강의급으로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돈 한 푼 내지 않고 이런 강의를 들은다면 여러분 정말 돈 벌고 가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도 다 물어봐도 되나요?
어, 네, 물어보세요. 강의 중에 시간이 있기 때문에 못 물어보면 단톡방에서도 계속 물어볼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무료 강의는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진짜 선물 많은데 뭐뭐 줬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자료도 보내드릴게요. 저는 항상 이 자리에 있을 거예요. 여러분 꼭 저를 찾아오세요.